같이 가, 윤성아. 가자. 우리 윤성이 첫 등교날. 빰빰빰. 최윤성, 기분이 어떠십니까?
좋아.
얼마나 좋습니까?
지구만큼.
저 앞에서 여자애들 좀 가는 것 같아.
<laughs> 엄마랑 아빠랑 윤성이랑 내면 안에 있는 3번 초등학교를 다니는 최윤성. 윤성아, 여기 우리 맨날 왔던 데 다녔던 길이라서 하나도 안 무섭다, 그지?
아, 놀이터 갈 때 맨날 다니는.
우와, 여기가 윤성이가 다니는 학교인 거야? 우와. 윤성이를 따라가. 우와, 고맙습니다.
아,
고맙습니다.
아, 저 앞에 사진이 있네.
그러게, 산신대 있네.
건물 맞나, 건물?
와, 윤성이가 처음 다니는 초등학교. 최윤성! 야호! 하는데.
여기가 윤성아 달리기 라인이야. 그치, 여기서 달리기 맨날.
여기는 어디 학교야, 윤성아? 네 학교지? 3번 초. 윤성이의 첫 번째 학교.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야? 너 저번에 안 와봤어?
들어왔잖아, 여기.
여기 들어왔잖아.
새 건민아. 새 건민인가? 건민이다.
어딨어? 아, 사진 먼저 찍어, 우리.
저 사진 먼저 줘. 건민. 귀여워. 건민 여기.
와, 사진 입학을 축하합니다. 윤성아, 손 좀 흔들어봐. 안녕.